그러면 이런 김치 프리미엄은 어떻게 하면 해소가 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김치 프리미엄 문제는 사실 외국에서도 관심이 많아서 이에 대한 논문도 사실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는 타이거 리서치라는 곳에서 이 리포트도 발견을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런 이제 김치 프리미엄 발생하는 이유를 굉장히 이제 자세하게 분석을 해놓은 거였는데, 뭐 그 논문은 한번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외국에서 이제 우리나라를 보는 관점이 김치 프리미엄과 관련해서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참여율이 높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시장인데 이 글로벌 시장과의 가격 격차가 발생하고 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은 아까 말씀드린 외국환 거래법이 크고, 그러면 이걸 해소하려면 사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제일 쉽겠죠. 가격이 높을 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비트코인을 가져와서 팔 수 있겠죠. 그러면 외국인 거래만 허용을 해줘도 사실은 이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외국인들이 예전처럼 비거주자가 계좌 개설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면, 요거는 이제 뭐 외국환 거래법이나 뭐 이런 KYC라고 해서 고객들의 신원 확인을 하는 과정의 어려움들 때문에 이제 많이 좀 어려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굉장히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이제 원칙적으로 허용된다는 기조만 이루어진다면 기술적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겠죠. 두 번째로 아까 그 2017년도에 이제 불가능해진 게 금융회사들이 가상자산 취득하는 것도 금지가 됐고, 보유, 매입, 담보 취득, 지분 투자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회사들이 가상자산과 관련된 회사에 지분을 투자할 수 없고, 그리고 이제 가상자산을 직접 보유하거나 뭐 매입할 수도 없도록 한 이런 금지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상자산에 대해서 금융회사들은 전혀 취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에 더해서 이제 일반 법인도 거래소에 계좌를 개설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아까 뭐 첫 번째 보셨던 그 이용자가 본인임을 확인하고 이용자 본인 계좌에서만 입출금 해야 한다라고 하셨잖아요. 이 내용이 실제 법에도 들어가서 나중에 실명 확인 입출금 계좌라는 것을 통해서만 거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은행에서는 일반 회사, 법인들에게 이 실명 확인 입출금 계좌의 개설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인들은 실명 확인 입출금 계좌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거래도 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현재는 이제 아주 예외적으로 국세청이나 검찰 같은 데서 몰수하거나 또는 이렇게 환수한 자산, 가상자산, 비트코인을 현금화시키는 것까지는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은행이나 금융회사는 당연히 안 되고 일반 법인도 안 되고 기타 지방자치단체나 이제 대학들 같은 경우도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법인 계좌와 관련된 논의가 그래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주 순차적으로 우선 지방자치단체와 대학들에게는 허용을 해준다라는 어떤 보도가 방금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계좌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적으로 조금 문을 열어줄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현재 법령상으로는 특히 법인이 가상자산 거래를 하지 못하도록 할 법적 근거는 없기 때문에 이걸 이제 허용해줘야 된다라는 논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해외에서는 법인들이 가상자산 실제 취득을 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 자기 자본을 운영하기도 하거든요. 뭐 그리고 미국에서는 대표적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같은 회사들은 그냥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자산을 불리는 그런 자체가 사업 목적인 회사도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것이 모두 금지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 거래소 같은 경우는 1거래소 1은행만 지금은 이제 허용이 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 계좌도 있고 우리은행 계좌도 있어요. 이 은행 계좌를 통해서 다 거래소랑 거래를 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한 개 거래소에서 실명 확인 계좌를 발급해주는 은행이 딱 한 개만 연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A라는 거래소는 B은행에서만, C라는 거래소는 D은행에서만 이렇게 이제 입출금을 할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죠. 은행을 왜 여러 개를 이용하지 못하게 이렇게 막혀 있냐. 증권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증권회사 CMA 계좌에 내 돈을 입금하려고 할 때 어떤 은행만 이용해라 이런 경우는 없거든요. 가상자산 이용자들은 가상자산 거래소를 한 개 은행을 통해서만, 특히 그 거래소와 연계된 은행을 통해서만 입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최근에 알게 됐어요. 고팍스가 깔려 있거든요. 제가 방치해놨던 가상자산이 올라 있더라고요. 아, 빼야지 했는데 전북은행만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상 법인이 투자할 수 있을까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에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실명 확인 계좌를 법인에 발급해주지 않고 있는 실정 때문에 사실상 일반 법인은 거래소를 통한 투자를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떨까요? 최근에 이제 발표된 내용을 보니까 대학이나 지자체는 우선 허용을 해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법인 계좌를 이제 점차적으로 단계적으로 허용해주겠다라는 이제 발표는 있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느 범위까지 어느 시점에 그게 이루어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법인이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할까요? 그 부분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ETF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거래가 되지 않고 있고 만들 수도 없어요. 근데 비트코인 ETF는 기본적으로 어떤 구조냐면 금융회사가 비트코인을 거래소로부터 사가지고 뭐 예를 들면 가상자산 수탁업자 또는 가상자산 거래소에 보관을 시키겠죠. 그러면서 이제 고객들로부터 현금을 받으면 그만큼 현금만큼 거래소로부터 가상자산을 사고 산 가상자산은 또 다른 가상자산 수탁업체나 또는 가상자산 거래소에 보관을 시킵니다. 그리고 고객이 판매를 원하면 그만큼 가상자산을 팔아서 현금으로 인출해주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해외에서도 지금 가상자산 ETF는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필요한 거는 자산운용사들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구조가 돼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법인 계좌가 불가능하다. 그러면 비트코인 ETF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질 수 없겠죠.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 ETF에 투자하기 어렵겠죠. 대신 이제 비트코인을 그냥 사면 됩니다, 사실. 그거는 굉장히 우리나라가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그냥 사도 되기는 돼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뭐 141은행이라든지 이런 불편함이 여전히 있다는 거 한 가지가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이번에 이렇게 가격이 떨어질 때 만약에 기관 투자자가 이 시장에 들어와 있었다면 개인들이 막 판매하는 이 비트코인을 바로바로 샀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시장의 출렁임이 훨씬 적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있는 거, 그러니까 스마트머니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는 이런 가격 변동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일반 투자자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가격이 폭락하거나 폭등할 수 있는 이런 구조적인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관들이 법인 계좌를 통해서 투자할 수 있도록 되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번에 막 사태가 일어나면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디에 어떻게 보관하는 게 제일 안전할까? 우선은 제가 뭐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그리고 해외 리포트나 우리나라에서 나온 리포트 보니까 해외 거래소를 많이 이용하게 되거나 DeFi를 많이 이용할 거다라는 얘기를 봤어요. 근데 저는 글쎄? 약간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첫 번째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해외 거래소, 두 번째가 개인 지갑, 세 번째가 그냥 거래소를 이용한다. 정말 전쟁이 나거나 엄청난 일이 발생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뭐가 제일 안전할까요? 개인 지갑이 제일 안전합니다. 제가 개인 지갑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요만한 USB니까 뭐 렛저 같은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내 몸에 어딘가가 소지하고 국경을 넘는 게 가장 안전하겠죠. 우리나라 시스템이 붕괴된 건 아니다. 뭐 그리고 뭐 회사들이 그냥 돌아간다. 이럴 때는 사실 저는 그냥 거래소가 안전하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번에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 가상자산 보관이거든요. 여기서는 실질 보관 의무라고 해서 가상자산 거래소가 고객이 맡긴 수량하고 실제 이제 존재하는 수량이 사실상 이제 크게 거의 일치해야 돼요. 이거는 뭐 시간에 따라서 약간씩 변동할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판매하고 빠져나가고 다시 들어오고 이런 거 이제 계산 맞추느라 약간 틀린 건 있을 수 있지만 사실상 동일해야 된다. 이게 법이 있고 이거를 주기적으로 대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대사라는 건 이제 맞춰보는 작업이죠. 그리고 이거를 회계 감사를 받도록 하고 있어요. 외부 회계 감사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맡긴 가상자산은 거래소에 있을 때 상당히 안전해졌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래소가 직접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거래소가 튼튼하기만 한다면 가상자산 거래소에다가 맡겨놓는 게 굉장히 안전합니다. 해외 거래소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해외 거래소가 안전하다고는 사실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해외 거래소는 실질 보관 의무 같은 게 법에 규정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있는 거래소 사업자가 갑자기 없어졌어요. 근데 내가 거기 가서 그 사람들한테 내 비트코인 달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보관 자체를 해외 거래소에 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안전한 건 아닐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용하시는 분들은 안전한 거래소를 잘 찾아서 쓰는 게 중요하겠죠. 그거는 이제 당연히 중요한 거고요. 어떤 거래소를 쓰냐는 개인의 선택의 문제니까 그건 차치하고, 규제적으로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반면에 해외 거래소는 이제 FTX 파산 사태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외에서 거래를 하다가 그 해외 거래소가 이제 출금을 중단하거나 할 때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찾아달라고, 아니면 내가 가서 찾아가서 내 걸 달라고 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어떤 식으로 가상자산 보관시키고 거래할 것이냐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